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식구 회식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들의 안주, 얼큰하고 달콤한 김군 얼큰이 닭발을 찾아왔어요. 고현에 있는 곳인데 정말 맛있다고 소문난 곳이에요. 저 역시 단골이고요. 한번 들어가서 오늘 회식을 하면서 어, 메뉴도 제가 알려드리고 한번 맛도 보고 오늘 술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어, 메뉴. 지금 제 앞에 엄청나게 지금 음식이 차려져 있어요. 지금 제가 좀 되게 색다르게 느낀 건 뭐냐면 지금 이 메뉴 보이세요? 다른 닭발집, 제가 닭발 너무 좋아한다고 했는데 다른 닭발집에서 못 봤어요. 이베리코, 이베리코 등갈비라고 합니다. 스페인산이라고 하는데 몸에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제 이 맛이 너무 궁금하고요. 그 옆에 연은 와, 보이시죠? 날개. 이거는 매운 날개, 뒤쪽으로는 간장 날개. 간장 날개는 우리 아이들도 되게 같이 먹을 수 있는 메뉴일 것 같아요. 비주얼도 엄청나게 커서 다른 정말 닭발집하고 좀 비교되네요. 자, 이쪽으로 보면 보이시죠? 치즈가 듬뿍 뿌려진 어, 눈꽃 같아요, 눈꽃.
무뼈 닭발. 무뼈 닭발이고, 자, 이쪽으로는 엄청나게 큰 계란탕이 있어요. 계란탕. 자, 이, 보이세요? 이거는 주먹밥. 어, 너무 먹고 싶어요. 자,
뭐 안주뿐만 아니고 요 보니까 밥 먹으면서 반찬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저는 솔직히 지금 가장 먹고 싶은 게 이게 가장 맛이 궁금해요.
음.
왜냐면 처음 만나보는 친구라서 너무 궁금해요. 이 맛이, 맛도 궁금하고, 어, 이거 육즙도 궁금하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보여요? 되게 부드러워요. 응. 엄청 부드러워. 너무 맛있다. 등갈비랑은 개념 자체가 틀린 것 같아요. 부드럽고, 음, 육즙이 싹 씹히면서, 엄, 어, 부드럽다는 말밖에 안 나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음, 진짜 맛있어.
맛있네. 음, 음, 음.
어, 특별한 메뉴를 오늘 찾은 것 같아, 정말. 음, 특별한 메뉴를 찾았어, 오늘. 김군 얼큰이에서 맨날 날개 닭발만 먹다가, 어, 특별한 메뉴를 찾아서 너무 좋아요.
음. 아, 육즙이 살살 오네.
음.
접이 입안에 고이는 것 같네요.
와. 자, 지금 저는 닭발. 여자들이 가장 좋아해요. 닭발. 음.
음,
매워요?
음, 그러니까
음.
화닥화닥한 매운맛은 아니에요.
딱 기분 좋은 매운맛.
음, 딱 기분 좋은 매운맛.
이게 지금 기본 맛인, 기본 맛인 거죠?
음, 기본, 기본 맛이에요.
음, 더 매우게도 가능한 거죠?
음. 예, 더 맵게도 가능하고, 이, 진짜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보다 한 두 배 정도 맵게, 이렇게 먹어도, 음.
음, 충분히 이제 주문할 때 하면 되니까. 매울 때쯤 살짝 계란탕을 먹어주는 센스.
음, 되게 고소해요. 일반 계란탕이랑 좀 틀려요. 깨를 많이 넣으셨나? 되게 고소해. 어, 고소하고 담백하고 살짝. 음.
자, 자, 이 주먹밥인데요. 요 마요네즈도 있고, 어, 참치 있고, 그죠?
참치 마요.
어, 참치 마요 이 주먹밥인가 본데, 자, 제가 한번 이렇게 비벼보겠습니다.
이게 일반 주먹밥이랑 틀려요. 다른 데 가면 솔직히 그냥 김, 밥 이렇게 조금 날치알 넣는 수준인데, 와, 여기는 정말 아이들도 좋아하고 참치마요 매울 때, 참치마요는 매울 때 같이 먹으면 매운기가 덜하거든요. 이렇게 또 센스 있으시게 또 이렇게 참치마요 주먹밥을 준비하셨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수저 내려주세요.
이런 건 수제에 오래서 먹는 거 아니에요.
손은 먹어야 돼, 주먹밥은.
입으로 넣어줘야지.
음, 감사합니다.
그렇지. 이렇게 먹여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음,
<laughs>
아니, 여기는 술뿐만 아니라 밥하고 같이 술을 마실 수 있어 좋은 것 같아.
음, 밥도 되고, 술안주도 되고.
음. 저녁 안 먹고 와도 이 참치 마요 밥 이거 먹으면서.
이거 먹으면
음.
지금 제가 밥을 먹었는데, 아, 눈길이 콩나물 냉국.
충분히
진짜 더운 여름날, 맥주보다 더 시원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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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하니까 우리 지금 깔아놓고 맥주 마시도 안 하고 있는데 한 잔 해볼까요?
음. 어, 시원해. 나 시원한 거 먹었으니까 술 한잔.
음.
짠.
맛있어?
등갈비 맛있죠?
맛있어요.
음, 정말, 정말 맛있다.
일반 일반 뼈돼지집의 등갈비하고 틀려요.
완전 틀려요. 아까 내가 틀리다고 얘기했잖아요. 완전 틀려요.
등갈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베리코.
이베리코?
음. 그냥 등갈비랑 틀려요.
음.
이베리코라고 해줘야 돼요.
스페어립.
음, 스페인.
아, 스페인.
스페인.
아, 등갈비.
스페인산, 어, 스페인산.
스페인산은 왜 일반 그거랑 틀린 거죠?
어, 국내산 돼지고기하고 loin rib, 그러니까 이게 loin rib 같은 경우에는 등심에 가까운 부위고 스페어 립에 해당하는 거는 삼겹살 부위에 가까워서 스페어 립이고,
네. 음. 아, 삼, 음.
음,
그래서 loin rib, spare rib은 부위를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베리코라는 이베리코 산에서 흑돼지를 그 도토리, 예, 흑돼지, 흑돼지를 도토리, 버섯, 유채꽃, 꽃잎 등을 먹여서 자연 생식을 키운 흑돼지가
흑돼지?
음,
이베리코 흑돼지예요.
음.
그래서 이베리코.
그리고 그냥 이베리코라고 하면 뭐, 뭐가 틀린지를
그러니까 그거
예.
모르니까.
쓰라고 그 밑에 그 자막을 넣어주네.
I like chicken. Everybody likes chicken. Let's eat chicken.
아,
제가 아까 특별하다고 하던 이거. 이건 정말 흔적 없이 다 사라졌어요.
등갈비는,
흔적 없이 사라지고, 뭐 이거는 사이좋게 있다가 하나하나씩 먹으면 되고요.
아, 같이 하나 있고.
음. 어, 여기 김군 얼큰, 어, 체인점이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고현점이거든요. 너무 지금 제가 여기 오길, 제가 여기 추천을 했거든요. 너무 오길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배달도 되고, 뭐 맵기 조절 다 되고, 어디서 나타나지만, 저는 정말 오늘 특별했던 건, 어, 이거. 주먹밥.
지금 두, 이거 두 그릇째.
어, 두 그릇째고요.
<laughs>
이거 계란찜. 되게, 아까 얘기했죠? 고소하고, 뭔가 특별한, 아까 사장님이 그랬어요. 뭔가 특별한 게 여기 숨어있다고 했거든요. 찾지는 못했지만, 어, 먹어보니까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여기 이베리코 등갈비. 여러분들 정말 오셔서 먹어도 되고요.
아, 진짜.
테이크아웃, 뭐 배달 시간까지 다르니까 꼭 검색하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최고예요.
진짜 김군 얼큰이구이 진짜 짱입니다. 최고예요.